자, 사 다시 팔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문은 개인보다는 법과 합쳐진 국가를 플러스 국가의 존재가 중요하다. 뭐보다? 개인보다. 그래서 이 국가가 있는 곳이 살 가치 있는 곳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국가를 플러스로 잡은 지문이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내용입니다. 자, 거의 대부분의 우리는 정치 공동체에서 살고 있습니다. 주로 a state, 정치 공동체가 국가죠. 그리고 우리는 그 규칙을 따릅니다. 여기 동사 두 개가 병렬이지요. Whether 이거는 명사절인가? Whether our current nation, nation is open or authoritarian. 개방적이든 권위적이든 우리 국가가 개방적이든 권위적이든지 간에. 그럼 얘는 명사절이 아니라 부사절이겠죠. 뭐뭐든지 아니든지 간에. 왜냐하면 주목보 자리에 들어가야 명사절인데 얘 주목보 자리 들어가나? 아니죠. 자, 권위적이든 개방적이든 간에 만약 우리가 떠나면 이제 주절 나오죠. 우리는 뭐 할 가능성이 높다? We find ourselves in 또 다른 나라에서 우리 자신을 찾게 될 가능성이 크대요. 그러니까 한 나라 떠나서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어쨌든 나라로 간다는 거죠. With its own possibly different rules. 그 아마도 그 자체로 다른 규칙을 갖고 있는 또 다른 그냥 나라로 가게 될 자신을 찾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만약 우리가 did find a corner of the world where states and laws did not exist. 우리가 국가나 법을 피해가지고 어떠한 또 다른 나라로 가는 게 아니라 국가와 법이 존재하지 않는 어떤 외딴 세계죠. Corner of the world니까 세계의 뭐 구석탱이를 찾는다 하더라도 chances are 하면은 뭐뭐 아마도 뭐뭐일 것이다. 어떤 가능성이 있다? It would not be a place worth living in. In 있는 거 확인하세요. 살 가치가 있는 곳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 자, 그리고 이 where는 뒤에가 완전한 완문이기 때문에 일형식이죠. 여기 관계부사 in which 가능하죠. 그냥 which는 안 되고. 그리고 worth ing 있는 거 확인하시고 in 있는 것까지 체크, 체크. 그리고 이 did는 강조두죠. 자, 우리는 그래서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모여서 살고 그 다음에 합당한 이유로 법 아래에서 살아갑니다.
두 개 병렬이죠. 자, 그리고 우리의 삶은 수동태에 형성되어요. by 뭐에 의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조직된, 정치적으로 조직된 단위에 의해서 형성이 되지요. 그래서 뭐 법이나 규칙들이 정해져 있는 거고 한 나라 안에. 자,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믿었습니다. 국가가 뭐 자연의 창조물인데 뭐 하는 개인의 before 앞에 오는, 개인의 앞서는, 그냥 개인보다 부등호가 일로 가는 거죠. 국가가 먼저다라는 거네. 개인의 앞서는 자연의 창조물이 즉 국가다. 결국에 사람들은요, 혼자 고립되었을 때, 혼자 내버려졌을 때는 not self-sufficient, 자급자족할 수 없고 마이너스로 가야겠죠, 혼자는. 그 다음에 will seek, seek은 뒤에 to 부정사 써야 됩니다. becoming 안 되죠. 더 큰 전체의 한 일부가 되려고 노력한다. 그 공동체 하나로 들어가려고 노력한대요. 그에게 있어서 individuals who decided to stay on their own, 혼자 있기로 결정한 개인들은 would remain either 마이너스 짐승 아니면 신으로 남아있을 거다. 이 아리스토텔레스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remain은 이형식이라서 뒤에 보어 자리에 명사나 형용사 와야 되는데 여기서 명사 왔죠? Either A or B 상관접속사 왔고요. decide 뒤에 staying 되나? 안 되지요. 미래지향적인 동사라서요. 그래서 국가는요, 모든 면에서 훨씬 더 큽니다. 개인보다. 그리고 being part of it, 그것의 한 일부가 되는 것. 이 그것은 뭔데? 국가지요. 그리고 to부정사 to be part of it 괜찮나요? 괜찮죠? 동명사 주어 뭐뭐 하는 것 단수 취급 확인하세요. 그래서 그 국가의 한 일부가 되는 것은 또 privilege, 영광이다, 특권이다. 그래서 인간들은요, 존재했습니다. For the glory of the state, not vice versa. 국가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했어요. 그 반대가 아니라, 즉, 뭐 인간이 개인, 아, 국가가 개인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개인이 국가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다.